아시아 지역의 패권 국가로 여겨져 온 중국이 지금은 거의 애원하며 공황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한때 전 세계를 경계하게 했던 자신감은 일본으로부터 온 예상치 못한 도전에 직면하면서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베이징을 평정심을 잃게 만든 것은 군사 동맹도 경제 제재도 아닌 단지 작은 섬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크기에 속지 마십시오. 이곳은 도쿄가 장악한 매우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이 작은 섬은 중국의 지정학적 측면에 곧장 꽂힌 창끝과 같아서 동방의 장군들을 식은땀 흘리게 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베이징은 경고를 무시해왔지만 이제 일본이 강경한 조치를 전개하자 더 이상 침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분명 붉은 제국은 동중국해에서의 전략 게임에서 통제력을 점차 잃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도 위의 작은 점인 요나구니 섬이 이제 베이징의 전략적 야망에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이 되었습니다. 일본은 이곳에 대만부터 중국 본토까지 방공망을 뚫을 수 있는 미사일을 배치했습니다. 이는 중국 군부를 경악시킨 한 수였습니다. 공포가 확산되자 베이징 정부는 도쿄의 배치 계획을 중단하라는 공식 요청을 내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청에 그치지 않고 중국 외교관들은 서방의 지지를 기대하며 급히 파리로 날아갔습니다. 이는 베이징 지도부의 혼란을 명백히 보여주는 이례적인 움직임입니다. 남쪽에서는 중국의 미사일이 미국의 핵심 동맹국, 특히 필리핀을 겨냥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필리핀은 두려워하는 대신 상징적인 방역을 가했습니다. 필리핀은 인도, 프랑스와 협력하여 서필리핀해에서 힘을 과시했습니다. 마치 우리는 준비되었으며 물러서지 않을 것이라고 선언하는 듯 했습니다. 일본 최서단에 겸손하게 자리 잡은 작은 섬 요나구니가 이제 전략적 폭풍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지도에서는 작은 점에 불과할지 모르지만 지도에 속지 마십시오. 요나구니에서 대만까지는 불과 110km, 맑은 날에는 육안으로도 관찰할 수 있을 만큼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모든 것이 통제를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백악관의 직접적인 지원을 받는 일본이 요나구니의 전자전 부대와 지대지 미사일을 포함한 최신 미사일 시스템을 배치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중국과 전 세계에 보내는 더할 나위 없이 명확한 메시지입니다. 이곳은 레드라인을 넘으면 즉시 방역할 준비가 된 불가침의 요새라는 것입니다. 요나구니에 미사일을 배치하는 것은 단순한 전략적 조치를 넘어 중국의 모든 접근 경로를 봉쇄하는 수입니다. 일본이 이 전초기지에 최신 미사일 시스템을 배치하자마자 대만에 접근하려던 모든 중국 군함과 항공기는 멀리서부터 차단되었습니다.
요나구니는 작지만 이제 대만 해협에서 베이징의 모든 군사적 야망에 대한 죽음의 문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중국 내부에서는 공황과 분노가 확산되었습니다. 정보 소식통에 따르면 베이징은 더 이상 특유의 평정심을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공식적으로 도쿄의 미사일 배치 계획을 중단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어떤 압력에도 굴복하지 않는다고 자처하던 국가의 놀라운 모습입니다. 이제 그들은 자신의 목에 겨눠진 전략적 칼날을 거두어 달라고 경쟁자에게 애원하고 있습니다. 베이징은 요나구니에 미사일을 배치하는 행위가 지역 긴장을 고조시킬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군사 역사학자들에 따르면 이는 표면적인 이유일 뿐입니다. 실제로 중국을 두려움에 떨게 하는 것은 그들이 탈출구 없는 막다른 길, 즉 체크메이트 상황에 몰렸다는 사실입니다. 아직 첫 총성이 울리지 않았음에도 일본과 미국은 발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단지 작은 섬 하나로 접근로를 봉쇄하기만 하면 전세는 즉시 동맹 측으로 기울게 됩니다. 한때 큰 소리치며 위협하고 서필리핀해에서 어민들을 상습적으로 괴롭히던 중국이 이제는 약자의 입장이 되어 도쿄의 중단을 간청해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이는 지난 10년간 남중국해에서 보여온 모습과는 완전히 역전된 이미지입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현재 전개되고 있는 전략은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군사계에서 이는 반접근 지역 거부, 즉 A2AD 전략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점은 이번에는 일본과 미국이 바로 그 전략을 사용하여 중국을 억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나구니는 더 이상 작은 섬이 아닙니다. 이곳은 전체 지역의 판도에서 치명적인 요충지가 되고 있습니다. 최신 미사일 시스템 배치가 완료되면서 전략적 접근 방향 전체를 봉쇄하는 불의 장벽이 세워졌습니다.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이미지는 장전된 총이 중국군의 관자놀이에 똑바로 겨눠진 모습입니다. 한 번의 잘못된 움직임에 반가소에는 당겨질 것입니다. 중국의 절망은 요나구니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베이징은 일본과 남중국해라는 두 개의 전선이 동시에 불타오르고 있음을 분명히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혼란 속에서 그들은 외교적 버팀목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들이 선택한 곳은 프랑스였습니다. 정보 보고에 따르면 베이징은 군사 협상이 아니라 외교적 지원을 요청하기 위해 파리에 직접 접촉했습니다. 중국은 프랑스가 영향력을 이용해 도쿄를 진정시키고 동아시아에서 나토의 협력 속도를 늦춰주기를 바랐습니다.
프랑스에 보낸 메시지에서 그들은 양측이 지역 안정을 위해 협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전략 분석가들에 따르면 이것은 협력이 아닙니다. 이것은 공황 상태에 빠진 국가의 행동입니다. 패닉 버튼이 눌렸고 한때 베이징을 오만하게 만들었던 자신감은 이제 사라졌습니다. 전 세계에 도전하고 유럽을 무관하다고 여겼던 국가가 이제 늙은 대륙의 도움을 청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단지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매우 신중하게 계산하고 있습니다. 혼란스러운 외교 게임 속에서 베이징은 프랑스의 미국과 일본 편에 서지 말라는 미묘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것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서방 동맹 전선을 분열시키려는 음모입니다. 중국은 유럽, 미국, 일본이 한마음이 되면 자신들에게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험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파리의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동안 베이징은 동남아를 향해 암묵적인 위협을 가했습니다. 군사 역사학자들에 따르면 이 움직임은 심각한 경고의 성격을 띠며 우리가 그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중국은 국제 무대에서 피해자인 척하면서 동시에 도발자처럼 행동하는 이중적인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혼란을 반영하면서도 극도로 위험한 전략입니다. 이것은 누구도 놓쳐서는 안 될 정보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매우 우려스러운 분석과 함께 새로운 전략 지도를 공개했습니다. 특히 괌 킬러라는 별명을 가진 극도로 위험한 두 종류의 미사일 DF-21과 DF-26이 현재 발사 준비 상태에 있습니다. 해독된 지도에 따르면 일본 오키나와 한반도에서부터 필리핀에 새로 설치된 기지까지 인도 태평양 지역의 모든 핵심 미군 기지가 사정권에 들어갔습니다. 이 모든 곳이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니며 필리핀에 미군 기지가 생긴 이유는 바로 방위협력증진협정 EDCA 덕분입니다. 그러나 이제 EDCA는 베이징이 행동에 나설 경우 첫 번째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지역의 전략 지도는 색깔이 바뀌고 있으며 필리핀은 더 이상 베이징의 작전 우선순위 목록에서 벗어나 있지 않습니다. EDCA의 틀 안에서 현재 미군이 사용하고 있는 카가얀, 이사벨라, 팔라완의 군사기지들은 이제 선제 타격 시나리오에서 핵심적인 핫스팟으로 표시되었습니다. 중국의 전략적 인식에서 이곳은 더 이상 중립국가가 아니라 지역 분쟁 시 미국의 잠재적인 발판입니다. 국방 분석가들의 평가에 따르면 언급된 모든 기지들은 미군이 주둔한 영토 깊숙이 공격하도록 설계된 무기인 DF-21과 DF-26 미사일의 유효 사거리 내에 있습니다. 필리핀은 이제 완충지대가 아니라 최전선이 되었으며 그 최전선은 중국의 최첨단 화력 시스템의 조준경 안에 정확히 위치해 있습니다.
최신 정보 보고에 따르면 인도 태평양 지역에 주둔 중인 모든 미군은 중국 미사일 시스템의 공격 범위 안에 완전히 들어와 있습니다. 이는 끔찍한 현실을 의미합니다. 만약 베이징이 지금 당장 발사를 결정한다면 단 몇 분 만에 일본, 한국에서 필리핀에 이르는 수많은 기지에 포탄이 쏟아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가정이 아닙니다. 전략 지휘센터의 테이블 위에 놓인 시나리오입니다. 인정하든 안 하든 이 시나리오는 누구에게나 불안감을 느끼게 합니다. 전쟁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 그림자는 그 어느 때보다 넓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하지만 군사 역사학자들에 따르면 너무 서둘러 공황에 빠질 필요는 없습니다. 역사는 너무 성급하게 전쟁을 시작한 자들이 가장 먼저 심각한 결과를 겪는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중국 미사일 시스템의 위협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군사 분석가들을 더욱 경악시킨 것은 지역 동맹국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빠를 뿐만 아니라 매우 높은 전략적 성격을 띤 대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올해 가장 큰 외교적 반전입니다. 중국은 지지를 얻기 위해 유럽에서 큰 영향력을 가진 프랑스에 먼저 접근했습니다. 그러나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파리는 양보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베이징을 아연실색하게 만드는 방역을 가했습니다. 프랑스 해군은 즉시 아시아 태평양 지역으로 군함을 파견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순찰만 한 것이 아니라 프랑스 군함은 인도, 필리핀과 함께 이 중국과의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한 바로 그 서필리핀해에서 대규모 연합훈련에 참여했습니다. 강력한 메시지가 전달되었습니다. 세계는 가만히 있지 않으며 동맹국들은 행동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통렬할 수 없는 방역이었습니다. 베이징의 야망에 정면으로 가해진 외교적, 군사적 일격이었습니다. 중국이 지원을 요청하기 위해 프랑스에 먼저 접근한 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파리는 악수를 거부했을 뿐만 아니라 필리핀, 인도와 손을 잡고 방금 지원을 요청한 바로 그 상대를 격퇴하는 방안을 함께 훈련했습니다. 이 훈련의 공식 명칭은 해상 파트너십 훈련이지만 그 뒤에 숨겨진 메시지는 훨씬 더 심오합니다. 서필리핀해의 모습은 전 지역이 숨죽여 지켜보게 만들었습니다. 필리핀 해군의 최신 군함들이 호위함부터 신세대 순찰함까지 모든 장비를 갖추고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 곁에는 원양작전 능력으로 유명한 인도 해군의 구축함들이 있었고 서쪽에서는 프랑스 해군이 진영에 합류하여 세 개국, 세 개의 교리, 세 개의 언어가 하나로 연계된 작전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메시지는 단 하나였습니다. 이 해역은 외롭지 않으며 베이징은 마음대로 할 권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협력은 단지 상징적인 것이 아니라 최악의 시나리오에 대한 준비 태세를 알리는 신호입니다. 서필리핀해 훈련에 인도가 참여한 것이 중국을 그토록 우려하게 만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두 나라 사이에는 피비린내 나는 충돌이 있었으며 히말라야 국경 분쟁이 그 정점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양국 병사들은 혹독한 환경 속에서 쇠파이프, 돌덩이, 심지어 맨손으로 싸웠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국경 분쟁이 아니라 양국 관계에 아물지 않은 상처입니다. 이제 인도 해군이 필리핀군과 협력하여 전투하고 프랑스로부터 지원을 받자 중국은 그 의미를 모를 수 없습니다. 메시지가 전달되고 있는 것입니다. 전략 지도는 서서히 포위망을 좁혀가고 있습니다. 북쪽에는 반접근 A2AD 태세를 구축한 미국과 일본이 있습니다. 서쪽에는 대륙의 직접적인 경쟁자인 인도가 있고 도서 사슬의 중심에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고 행동할 준비가 된 필리핀이 있습니다. 그 전략적 원은 더 이상 열려 있지 않습니다. 베이징은 외교와 화력으로 봉쇄된 채 그 안에 갇혀 있습니다. 서필리핀해에서의 연합훈련은 더 이상 단순한 훈련이 아니라 명백한 경고입니다. 이것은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무력 충돌에 대한 실질적인 준비 단계입니다. 훈련 기간 동안 해군 병력은 군함 지휘, 작전 환경에서의 통신 조정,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적을 탐지, 식별하고 즉각적으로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 체계적인 훈련을 받았습니다. 전달된 메시지는 더할 나위 없이 명확합니다. 필리핀은 혼자가 아니며 전략적 동맹이 형성되었고 진형을 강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중국이 수년간 반복해온 필리핀이 저항할 힘이 없는 작은 나라일 뿐이라는 경멸적인 어조를 완전히 깨뜨립니다. 하지만 시대는 변했습니다. 그 작은 나라는 이제 전투 준비 태세를 갖춘 진영에 서 있으며 과거처럼 쉽게 괴롭힘을 당하는 목표가 아닙니다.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 있습니다. 필리핀을 지원하는 군사동맹은 지금처럼 광범위하고 강력했던 적이 없습니다. 그 뒤에는 소개가 필요 없는 이름들이 있습니다. 태평양 전역에 기지망을 갖춘 미국, 지역에서 가장 빠르게 현대화되고 있는 함대를 보유한 일본, 잠수함과 극초음속 미사일 장비를 서두르고 있는 호주, 그리고 최근에는 프랑스와 인도가 군함 파견 훈련과 전략적 연계 구축이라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공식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이것이 필리핀 국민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매우 분명합니다.
게임은 심각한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더 이상 위협의 말이 아니라 준비이며 더 이상 부드러운 외교가 아니라 필요하다면 실전에 나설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황을 여전히 얕보는 세력이 있다면 아마도 전세를 좀 더 냉정하게 다시 봐야 할 것입니다. 더 이상 신중한 분석의 말이 아닙니다. 현재의 긴장은 완전히 현실적이며 누구도 더 이상 분쟁의 위험이 존재하지 않는 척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최전선의 방어 시스템은 여러 국제 군과의 협력해 지속적으로 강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던져지는 가장 큰 질문은 이것입니다. 중국은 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정말 자신감이 있는가? 대답은 분명히 그들의 발언이 아닌 최근의 행동에 있습니다. 일본의 요나구니 미사일 배치를 중단하라고 간절히 요청한 것부터 파리에 직접 도움을 청한 것까지 이 모든 것은 베이징 지도부 내부에 공포가 깊이 퍼져 있음을 보여주는 징후입니다. 왜냐하면 진정으로 강한 국가는 불평하지 않으며 진정한 초강대국은 결코 전략 게임판에서 물러나 달라고 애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전략적 공황의 징후는 모든 외교적, 군사적 움직임을 통해 명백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주도적인 행보가 아니라 전면적으로 좁혀지는 전세 속에서 버티려는 노력입니다. 미 1인도 필리핀 동맹이 구축한 강철의 고리는 모든 공격과 방어 경로를 완전히 봉쇄해야 하는 상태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요충지인 요나구니는 베이징의 동쪽 출구를 봉쇄했습니다. EDCA 기지를 보유한 필리핀은 남쪽의 모든 해상 경로를 24/7 감시 체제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서쪽에서는 인도가 준비를 마쳤습니다. 각 부대, 각 포병 시스템이 고도의 경계태세에 있습니다. 중국은 한때 자신들의 불가침 영향권으로 여겼던 바로 그 지역에서 압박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상황은 또한 명백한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결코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막다른 길에 몰린 세력은 무모한 결정을 내릴 수 있으며 그때가 바로 지역의 모든 방어 시스템에 최고의 냉정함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서필리핀 해해 주변에서 가속화되는 위협에 대응하여 필리핀은 전례 없는 속도로 군 현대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모든 해군 방어망을 뚫을 수 있는 무기인 브라모스 초음속 순항 미사일이 곧 배치될 예정입니다. 일단 등장하면 이것은 해상에서의 주요 억제력이 될 것입니다.
동시에 지역 제공권을 장악할 능력을 갖춘 최신 전투기들이 전방 비행대에 배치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단 하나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단 한 뼘의 땅도 비워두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필리핀은 현재 모든 대립의 셈법이 거쳐가야 하는 전략적 교전 지점이며 이곳에서의 준비는 더 이상 계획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필리핀이 전쟁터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은 두려운 일이지만 바로 그 위험이 이 나라를 최고의 전략적 힘을 가진 위치에 올려놓습니다. 동맹국들은 필리핀이 무너지면 인도 태평양의 전체 방어 구조가 함께 무너질 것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곳은 단지 핫스팟이 아니라 기둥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필리핀이 계속해서 다자간 훈련의 중심에 놓이는 것은 전적으로 의도된 것입니다. 미국과의 최대 양자 훈련인 발리카탄부터 최근 일본, 호주, 프랑스, 인도와의 활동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은 누구도 방관자로 남을 수 없음을 확인시켜줍니다. 필리핀은 버려질 수 없습니다. 만약 이곳이 무너지면 서태평양 전체가 어떤 적대 세력에게든 활짝 열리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군사활동에서 프랑스와 인도의 존재는 더 이상 상징적인 것이 아니라 전략적 선언입니다. 파리와 뉴델리에서 발신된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필리핀을 겨냥한 어떠한 공격도 단순히 지역 분쟁이 아니라 국제법에 기반한 세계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로 간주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최근의 사건들, 즉 요나구니 섬의 긴장 고조, 중국의 프랑스 지원 요청, 서필리핀 해에서의 대규모 연합훈련 등을 나란히 놓아보면 더 큰 그림이 서서히 드러납니다. 이것들은 개별적인 사건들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의 이야기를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외교, 군사, 전략의 전면적인 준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의 전장이 형성되고 있으며 강대국들이 이미 자리를 잡은 지금 모든 잘못된 움직임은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정보전선은 해군 전선 못지않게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지역 상황이 시시각각 변하고 모든 군이 준비 태세에 들어간 지금은 혼란을 야기하는 선전선동 작전이 시작되는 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경계해야 합니다. 목소리가 크다고 해서 이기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역사학자들과 전략 관측가들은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지정학의 바람의 방향은 바뀌었습니다. 실제로는 모든 국제 동맹이 필리핀 옆에서 입지를 강화하고 있는데 필리핀이 졌다고 가정할 수는 없습니다.
연합훈련에서 국방협정에 이르기까지, 요나구니에서 서필리핀 해까지 모든 신호는 이것이 외로운 싸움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진실이 이미 명백하고 정직한 목소리가 굳건히 지켜져야 하는 다자간의 구도입니다. 마지막으로 피할 수 없는 질문이 나타났습니다. 만약 분쟁이 정말로 일어난다면 누가 정의의 편에 설 것인가? 이웃을 괴롭히다가 이제는 국제사회의 개입을 간청하는 자들인가? 아니면 침략이 아니라 자유, 법치, 그리고 지역의 안정을 지키기 위해 싸울 준비가 된 동맹군인가? 이것으로 저희 프로그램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저희와 함께 토론해 주십시오.